시장의 개미들의 묻지마 매도가 이제 시작이 되었거든요. 저는 항상 보았습니다. 꼭 바닥 자리에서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죠. 역사적 기회는 극단적인 공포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역사적인 가르침, 저점 자리를 찾아 오늘 김부장 여러분들과 영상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차트보는 김부장입니다. 26일 시황 브리핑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지금 슬슬 개미들의 패닉 셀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말이죠. 항상 보았습니다. 개미들의 패닉 셀, 공포로 인한 일명 투매가 나오는 시기가 항상 저점 자리였었고요. 반대로 개미의 패닉 바잉이 나왔을 때는 이것이 꼭지였다라는 것을 너무나 많은 역사적인 시간을 통해서 반복되게 학습을 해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마 제 이야기가 아, 이거 너무 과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개미들의 매도가 슬슬 두터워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그래서일까요? 전체적인 시장도 역시 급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곧 저점 자리를 다지고 강력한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수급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 on-chain 데이터로 그것을 확인할 것이고요. 세 번째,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왜 집중을 해 주셔야 되냐면 돈을 벌기 위한 마지막 저점 자리를 한번 찾아보기 위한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들 달아주셔야겠죠? 궁금한 부분 댓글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부장 영상은 단순하게 정보만을 얻어가는 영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직접적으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 역시 5년 전부터 본격적인 트레이더로 생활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이 buy와 sell 버튼, 그리고 황금 화살표와 이 파란색, 빨간색 버튼을 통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승일 때는 buy, 하락일 때는 sell 버튼을 통해서 상승과 하락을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sell 버튼 안에서 지금 여전히 buy 버튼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셀의 하락의 구도는 변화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 이상의 매매 타점을 맞춰드리고 있고요.
이 매매법은 파인 에디터를 통해서 김부장의 SMB 로직을 통해 소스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갖다 붙이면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90% 이상의 타점을 맞출 수 있는 시그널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제가 이거 나누어 드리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혹시나 지금 너무나 급하시다, 일정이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안내인데요. 거기 파란색 주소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인들이 패닉하는 이 시점에서 진짜 저점을 한번 잡아서 이번 손실 만회하고 큰 부를 쌓을 수 있는 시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개인들이 마구마구 지금 떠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봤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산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중요한 시기라는 게 위기라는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하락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위기가 맞죠. 그러나 이 위기를 반드시 기회로 바꾸시려면 완벽한 저점을 잡아서 채 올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럼 바닥임을 확인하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어떤 시그널이라고 해야 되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안 좋은 안티의 기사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그리고 자주 그리고 자극적으로 굉장히 점점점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그래도 조금 남아있는 마지막 개미들의 희망마저 날려버리는 순간이 있는 자리가 분명히 있어요. 그 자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저점 자리라는 겁니다. 개미가 떠났다고 얘기합니다. 뭐죠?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불안감을 조성을 해야지만 상승을 했을 때 쉽게 얘기하면 개미들이 떠나서 몸이 굉장히 가벼워진다는 거예요. 몸값 자체가 가벼워지니까 조금의 에너지만 들이더라도 조금의 돈만 들이더라도 가볍게 올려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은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던 매매를 두 구간으로 나눠서 매매 같이 하자고 그랬어요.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자, 지금은 어떤 구간의 매매를 집중하셔야 되나? 바로 첫 번째 구간입니다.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이 지지대라고 그래야 되나요? 여기까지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이 파랑색과 이 녹색선, 이 짧은 좁은 이 채널을 중심으로 매매를 하시란 얘기예요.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저항 라인에 부딪힌 거죠. 그렇다면 여기를 안착하고 날아갈 것이냐 라고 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맞고 내려와서 이렇게 숏의 모양새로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미 제가 앞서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셀 구간에 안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왜? 아직 강력한 buy 버튼도 나오지도 않았고요. 이것을 벗어나고 안착하고 날아가려면 뭔가 큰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뭐 11월이 며칠 남지도 않았지만 11월에는 없어요, 뭐가. 아시다시피. 그런데 12월은 다릅니다. 왜? 첫 번째 아주 강력한 이슈입니다. 자, 12월 아주 강력한 이슈. 첫 번째 개미가 <laughs> 떠났다는 엄청 공포적인 뉴스가 나온다. 이것은 공포를 극대화해서 실질적으로 세력들은 저점을 잡는 작업을 이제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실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논리적인 이야기가 되겠는데, 테이퍼링을 쉽게 얘기하면 돈을 걷어들이는 것을 12월 1일자로 더 이상 안 한다고 아예 못을 박아버렸어요. 그러면 QT만 안 하면은 일단은 몇 점짜리라고 해야 되나? 80점짜리라고 할까요? 근데 100점짜리가 지금 나오게 되는 거죠. 바로 돈을 푸는 QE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은 뭐라고 그랬죠? 펀더멘탈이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relative라고 그랬죠. 가격이 상승할 것 같은 불안감으로 비트코인을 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relative가 나올 수밖에 없죠. 왜? 지금 QE로 인해 자금이 무진장 무진장 12월 달에는 뽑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 엄청난 자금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매수가 들어갈 거고요. 특히 단기 자금도 이번에 완벽하게 풀렸죠. 바로 셧다운의 해제로 인해서 완벽하게 단기 자금도 끝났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전일 이제 아우 자꾸 이거 광고가 너무 심하네, 그죠? 전일 저녁을 먹으면서 한 이제 투자자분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죠. 왜 힘드냐? 왜 힘드세요, 지금? 왜? 저는 안 힘들거든요, 지금. 그래서 아니 자꾸 내려가니까 힘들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내려가는 거에 베팅하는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나요? 그런 게 있어요? 아니 왜 없어요? 죄송하지만 상승하는 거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거에도 돈 버는 게 있잖아요. 포지션만 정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상승에는 상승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 하락에는 뭡니까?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만 잡아두고 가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셀 버튼 나와 있죠. 셀 버튼을 중심으로 여기 보면 숏 포지션이라고 있어요. 아예 계산을 하게끔 트레이딩 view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만약에 내가 숏 포지션 잡고 가져갔다라고 하면 벌써 22%예요, 이거.
근데 보통 레버리지 뭐 한 10배 정도로 가정합시다. 그럼 얼마죠? 220%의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매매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그랬어요. 한쪽만 바라보지 마셔라. 예, 이거 여자분들이 들어가시면 너무 싫어하실 것 같은데 왜 한 여자만 바라보냐. 적당히 걸쳐서 있으면 되지 않냐 라는 얘기를 제가 농담삼아 했는데 저를 쓰레기로 봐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저는 매매를 정확하게 좀 이해를 시키고자 한 거지 제가 그런 놈은 아닙니다. 아무튼 지금 숏 포지션에 정확하게 들어와 있는데 굳이 이거를 올라가라고 뭐 기도를 드리는 것보다는 숏 포지션에 수긍해서, 즉 시장에 수긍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매매는 여기 보시다시피 buy and sell 이 버튼이 아예 나와 있잖아요. 이걸 보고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 화살표도 나와 있어요. 이 화살표는 조금 더 단기적으로 매매할 수 있게끔 표식을 해주는 거고요. 이 친구는 뭐 1시간 봉도 정확하게 맞아 들어갑니다. 보시면 이 파란색 창 보이시죠? 그리고 황금 화살표가 보이죠? 파란색은 단기 상승이에요. 자, 빨간색이 보이시죠? 빨간색은 단기 하락입니다. 이게 이 표시를 보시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요거는 일단 파인 에디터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파인에디터의 김 부장의 이 매매법이 보시다시피 SMB 매매법이 이렇게 소스가 트레이딩 뷰의 파인 에디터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지만 지금 보시는 화면에 이 표시를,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잡아낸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손쉽게 할 수 있고, 그 얘기는 뭐죠? 손실이 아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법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이따가 공유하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공포지수는 45 정도라서 극단적인 공포는 맞지만 11월 22일 날 이야기되었던 극도의 공포지수보다는 살짝 올라와 있어요. 그 얘기 뭐죠? 회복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최저점을 기준으로 계속 봐야 되는 거고요. 단순하게 절대적인 수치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 자, 여기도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절대적인 공포지수였지만 그리고 바닥을 형성했지만 결국 가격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공포지수가 탐욕지수로 올라가는 걸 따라서 가격도 신고가까지 나오게 된다라는 걸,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금 극단적인 공포 맞죠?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린 건 내려가는 건 좋아. 내려가는 기울기가 조금 기울는 게 완만해지고 다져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 자리.
이 자리가 바로 TP 자리 아니겠습니까? 타겟 프라이스 자리예요. 이 자리를 지금 우리는 찾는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생각이 있으시고 전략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자리를 굳이 힘든 자리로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자, 비트코인 현물 ETF도 순유입과 순유출 총액에 지금 많은 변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한번 봐봅시다. 플러스가 보이기 시작했다니까요. 지금 왜 이게 굉장히 중요하냐면, 자 봅시다. 기울기가 급격하게 하락을 했을 시기에는 여기 한번 봐보세요. 플러스가 거의 전무후무했어요. 안 보이잖아요. 얘네가 그레이스케일, IBIT, 블랙록, 피델리티, 아크, 비트와이즈, 얘네가 메인 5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대부분이 다 마이너스예요. 이런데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이때 보면은 11월 12일부터 18일까지인데 지금 보시는 이 셀 버튼이 등장하는 <laughs> 바로 이 자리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리입니다. 딱 정확하게 여기까지 자리. 진짜 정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현물 ETF의 자금이 마이너스로 돌아가는 순간 이 빨간색 셀 버튼이 등장하고 버튼까지 동그란 표시까지 되면서 급락이 이어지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살짝 반등이 좀 나오고 있지만, 그래서 이 엄청난 이 현물의 하락이 급격한 하락을 만들어냈는데 최근에 잘 보세요. 뭔가 변화가 일어났어. 이렇게 보이시죠? 파란색이 스물스물 보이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메이저 쪽에서. 그러면 아직 IBIT 블랙록은 정산이 되지 않았어요. 지금 25일자까지 나왔는데 오늘은 26일입니다. 이건 제가 댓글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를 바로 남겨드릴 거고, 따로 신청해 주신 분들께. 왜냐하면 이것의 변화에 의해서 아, 이제 저점을 다지고 반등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런 모든 신호들이 여기 안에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 셀과 buy 버튼에 다 함축되어 있다. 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제 두 분하고 같이 먹었는데 지금 alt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비트가 너무 안 좋으니까 alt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요걸로 여러분들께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CMC 알트코인 지수를 보시면 되는데, 이거 비트코인 시즌 쪽으로 지금 쏠려 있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하셔야 됩니다. 파란색 알트코인 시즌 쪽으로 가 있으면 알트코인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기 파란색으로 돼 있죠. 이 구간에는 alt를 하시는 게 맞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9월 15일, 9월 22일, 그리고 이게 올라가는 이 시점이니까 9월 8일, 9월달 한 달간은 비트보다는 alt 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지금 한번 봅시다. 지금 어디죠? 비트코인 시즌에 와 있잖아요. 그 얘기 뭡니까? alt도 좋지만 비트코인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하란 얘기는 메이저 코인 하라는 거예요. 메이저 코인. 작은 종목들 말고 일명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코인 큰 거 얘기하십시오. 이더리움, 예, 맞습니다. 또 뭐 있을까요? XRP, 또 뭐 있을까요? 솔라나, 요 정도까지. 나머지는 플러스 알파잖아요, 사실. 그리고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뭡니까? 도지도 한번 집어넣어줄까? 예, 도지까지. 특징이 뭐예요? 이 알트코인들의 특징은 뭡니까? 이더리움은 이미 ETF 성공했죠. 얘네는 다 ETF에 대한 이슈가 있는 애들이죠. 이런 친구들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 12월 달에 제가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 유동성에 대해서 이제 QT와 QE를 이야기했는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XRP ETF입니다. 이미 XRPC라고 카나리 캐피탈이 지금 상장되고 나서 거래량이 지금 5억 달러가 넘어갔다고 그러죠. 엄청난 양의 지금 거래량이 일어나고 있고, 이로 인해 XRP는 지금 보면은 비트보다 조금 다른 횡보를 겪고 있어요. 비트 같은 여기서 맞고 지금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얘는 뚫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조금은 다른 모양의 모양새를 지금 횡보를 걷고 있다. 이렇게. 그쵸? 많이 다릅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렇게 해서 XRP ETF의 기대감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결국은 이 자금들이, 이 ETF 자금들이 XRP에만 머무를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을 올려줄 수 있는 커다란 자금, 쉽게 얘기하면 어시스트 펀드라고 그러는데 도와주는 거죠. 자금으로 옆에서 어시스트를 해주는 거예요. 누구를? 코인, 비트코인을 말이죠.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전체적인 시장이 올라갈 거다. 언제? 12월. 그리고 제 뇌피셜인데요. 12월 11일 날 엄청난 이벤트가 있죠. 그게 바로 FOMC 이벤트입니다. 이때 금리에 대한 결정이 있을 예정인데, 물론 저는 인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12월 달에 강력한 이벤트 첫 번째 QT가 끝났네. 그리고 이것이 QE로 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네. 셧다운이 끝났네. 이로 인해 유동성이 공급이 되네. 금리에 관련된 인하가 만약에 된다고 가정하면 또 유동성이네. 유가 셋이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왜? 뭐라도 사야 되거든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라도 사야 돼요. 뭘 사겠습니까? 내려와 있는 걸 사겠죠. 올라가 있는 걸 사겠습니까? 기왕이면 돈의 성격상 내려가 있는 걸 사겠죠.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고점 기준에서 제일 낮은 가격 최근에 마이너스 30% 이상의 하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10,000원이 아니라 7,000원에 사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살 수밖에 없겠죠. 이게 매력적으로 시장에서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갈 거고요. 또 하나의 시장, 주식 시장도 당연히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금 시장도 올라갈 겁니다. 왜? 돈이 될 만한 것들은 달러 빼고 원화 빼고 이런 화폐, 돈 빼고 나머지는 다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12월 달에 기다리면서 함께 매매를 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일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 힘들게 하지 마시라니까. 본인 스스로가 힘들게 하고 있어요. 왜 자꾸 올라가는 것만 베팅하는 거나 정말 돌겠어요, 진짜. 내려가는 거를 왜 생각을 안 하시냐고. 한 번이라도 내려가는 거에 생각을 하셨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내려가는 거 숏에 대해서 이제 매매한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실전으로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예, 아시겠죠? 그걸 한번 보시면서 야, 이거 진짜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야기 드렸잖아요. 내려가는 매매도 파인 에디터를 통해서 하시란 얘기입니다. 한번 얘기 들어가 보시죠. 자, 그래서 김 부장 이제 실전 매매를 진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 시점 이 자리인 거죠. 자, 이 자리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셀 버튼 자리가 나와 있어요. 이 빨강색이 하락 신호입니다. 그래서 사실 요거까지 제가 녹화를 못했는데 실제 여기 보시면 오더 히스토리라고 보이시죠? 오더 히스토리. 자, 여기 보시면 close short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숏. 예, 그래서 실제 앞서 보여드렸던 요 자리, 여기 이제 숏 버튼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이제 진입타점이 들어가가지고요. 숏을 통해서 이렇게 6.25% USDT 이제 수익 난 거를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그 다음에 제가 바로 이제 주문을 넣은 게 뭐냐면, 옵션 포지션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롱 베팅을 또 들어갔습니다. 이 자리에서 말이죠. 가격은 엔트리가 86926으로 해서 지금 롱 베팅이 현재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상승을 해야지만 수익이 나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집어넣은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제가 요거를 지금 200 USDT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 전체 지금 여기 보시면 259, 260이 조금 안 되는 지금 60 USDT를 지금 수익을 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매를 지금 빠르게 1분봉, 5분봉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제 5분봉으로 조금 느긋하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롱 베팅 들어갔다는 걸 보여주겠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신호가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런 신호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신호를 보시면서 이렇게 롱과 숏을 잡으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솔직히 더 중요한 거는 안정적인 수익인 거죠. 안정적인 수익. 자, 그래서 이거 화면상으로 직접 제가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서 활용하는 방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과 뭐한다? 공유한다. 그래서 저한테 식사하시면서 울지 마시고 이걸 갖다가 까셔가지고요. 여러분들도 요 타이밍 맞게끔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고정 댓글 보이시죠? 화면에 파란색 주소창 보이실 텐데 그거 클릭하셔서 신청하시거나 댓글로 통해 가지고 댓글에 있는 또 파란색 주소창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팩트체크까지 전부 다 마무리를 했고요. 여러분들 계좌가 빵빵해지는 그날까지 김부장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